NSP 문화가 산책 5월 소식입니다. 이번 5월 소식은 세월호 침몰 사건으로 비통함에 젖은 국민들을 위로할 아름다운 예술 소식으로 준비했습니다. 한국 대표 미술 작가들의 명화를 볼 수 있는 근현대 회화 전시부터 시립무용단의 정기 공연까지 NSP 문화가 산책에서 가볼 만한 소식 모아봤습니다. 영도문화예술회관은 가정의 달 5월을 맞이해 해외 초청 공연을 펼칩니다. 지난 9일과 13일의 천사의 망각, 파랑새에 이어 30일은 프랑스 뮤지컬 쇼로 진행됩니다. 이번 공연들은 2013년 프랑스 아비뇽 연극제에 출품된 작품들로 유럽의 예술을 느껴볼 수 있습니다. 지난해 서울에서 뜨거운 사랑을 받았던 국민전시 명화를 만나다 한국 근현대 회화 100선이 부산에 찾아왔습니다. 이중섭의 황소, 박수근의 빨래터, 김환기의 산월 등 1920년대부터 70년대 한국 미술 대표 작가 57명의 명화 100점들로 선보입니다. 이번 전시는 망국의 서름, 일제식민지, 한국전쟁, 분단의 상흔과 같은 역사의 격랑 속에서 우리 예술가들이 시련에 굴복하지 않고 화폭의 시대 정신을 구현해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부산문화회관은 오늘 29일과 30일에 부산시립무용단 제70회 정기공연 순례를 무대에 올립니다. 순례는 탄생에서 죽음, 구원에 이르는 여정을 아름다운 몸의 언어로 풀어낸 작품으로 인생의 참의미를 깨달을 수 있습니다. 이날 정기공연 70회를 맞이해 70가족 한정 이벤트가 이뤄져 이틀 동안 각 35가족씩 선착순으로 4인 중 1인은 무료로 관람이 가능합니다.
작년이 저희 무용단 40주년이었거든요. 그래서 그 분기점이라고 <laughs> 생각을 해서 걸어온 40년, 앞으로 걸어갈 40년 하고 생각을 해보니까 인생이라는 주제가 떠오르더라고요. 그래서 그 인생을 주제로 해서 작품을 해본 게 바로 순례입니다. 순례라는 자체가 인생 여정을 얘기하는 거라. 그래서 아마 70회 공연에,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41주년이 되는 해라 순례를 한번 해봤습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자동차 축제 2014 부산국제모터쇼가 오늘 30일부터 6월 8일까지 부산 벡스코에서 개최됩니다. 세계 최초로 공개되는 자동차와 미래형 콘셉트카 등 역대 최대 규모로 국내외 200대 이상의 차량 전시와 함께 오일 프리 드라이빙전, 튜닝 페스티벌 등 다채로운 부대 행사도 개최됩니다. NSP 문화가 산책 화영입니다.